호남대학교 간호학과는 십일월 칠일 교내 사호관에서 이 학년 재학생 백팔십구 명과 학부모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구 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가졌습니다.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나이팅게일의 희생과 봉사 정신을 되새기며 인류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 책임을 다할 것을 다짐하는 행사로, 임상 실습을 앞둔 간호학과 이 학년 학생들이 간호 전문직의 숭고한 정신을 상징하는 촛불을 들고 진행했습니다. 이날 졸업생 박우현 간호사와 윤제희 간호사가 영나이팅게일로 촛불을 점화해 선배로서 뜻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으며, 봉사활동, 학업 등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둔 이 학년 위가원 김가람 학생에게 간호학과 제자사랑 장학금과 후배사랑 장학금이 각각 수여되었습니다. 호남대TV 박혜인입니다.